할렐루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에 잘 지내신 줄 믿고 오늘 저녁에도 우리 모두 기도하기 위해서 함께 모여 부르짖읍시다. 금요 기도회가 살아있어야 교회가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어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좀 긴 본문입니다만은 내용은 간단한 것입니다. 다름 아니라 오늘 서두에 말씀한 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다면 가정하에 너희가 진짜로 하나님 앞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은 절대로 절대로 사람을 외모를 보고 차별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 그 골자입니다. 물론 요즘도 국가에서 차별금지법이라는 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지금 시행하려고 하는데 기독교 일각에서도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차별금지법을 이렇게 반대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 빈부귀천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동일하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 목회자들이 강단에 설교하면서 동성연애자들을 갖다가 무슨 범죄다 성경적으로 말하게 되면 이것이 국가법에는 저촉되기 때문에 그것이 차별금지가 그렇게 잘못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역차별 당하지 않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건전하게 모든 법도 그렇게 시행되어야 되는데, 우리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일부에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말하는 차별하지 말라는 그런 것은 좀 다릅니다. 차별하지 말라. 그 인격과 종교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한 대우를 받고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부터 계속해서 보면 너무나 명확하게 나옵니다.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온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쉽게 말하면 교회에 낯선 교인이 하나 들어오는데 아주 참 양복도 잘 입고 여자 같으면 아주 액세서리도 많이 하고 보기에 봐도 아, 저 사람 부자다, 참 멋있다, 뭔가 모르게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이겠다. 이런 사람이 들어오면은 그만 거기에 가가지고 안내하는 사람이나 교육자나 할 것 없이 교인을 할 것 없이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저자세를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런 사람을 갖다가 좋은 자리에 앉히려고 하고, 반대로 남난 옷을 입거나 그렇게 세상적으로 볼 때 불쌍하고 소외된 그런 사람 교회에 오면 그만 이 성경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렇게 말하지요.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눈여겨보고 말하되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에 앉으라. 네 마음대로 앉고 싶은 대로 앉아라. 그러나 부자나 이렇게 유족한 사람이 들어오면은 그런 좋은 자리에 그렇게 편안한 자리에 앉히려고 그렇게 하는 이것이 아주 볼썽사납기 짝이 사람 보기도 이런 거는 뭐 참 볼썽사나운데 우리 주님이 볼 때 얼마나 얼마나 속 터진 일이겠습니까? 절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은 주님 앞에 나오는 그 모든 사람을 똑같은 마음으로 사랑으로 그렇게 대우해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물론 이건 뭐 사회 나가서도 마찬가지겠지요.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의 가진 것 유무, 지식 유무, 또 뭐 여러 가지 이 세상적인 지위 유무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편파적으로 차별해서 대우하는 것, 이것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가 않다는 것을 이 성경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만 이런 잘못을 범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다시 생각하면서 아, 내가 그렇게 살진 않았는가, 나도 역시 사람을 차별하지 않았는가, 이런 말씀을 받으면서 스스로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의 잘못된 것을 반성하고 앞으로는 아, 내보다 더 어려운 사람에게 더 따뜻하게 말 한마디 더 앞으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을 실천적으로 우리에게 권면하는 이 야고보 사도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는 잘 기울여 듣고, 우리에게는 누구나 이 교회면 다 하나님의 동일한 권속이고 자녀로서의 아무런 누구든지 여기 소외감을 당하는 그런 사람이 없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도록 우리 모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이 성경 말씀이 너무나도 상식적이고 너무나도 잘 아는 보편적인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도 모르게 그만 이렇게 사람을 차별대할 때가 많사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앞으로는 정말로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여기에 정말로 소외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어려운 사람에게 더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또 주의 은혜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교회 안이든 교회 밖이든 어느 곳이든지 절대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이 성경 말씀이니까 절대적으로 이거는 절대적 가치니까 꼭 실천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